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자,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역, 그 중에서도 신사동 쪽의 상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럭셔리, 뷰티 상권 그러면은 청담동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요즘은 압구정 로데오의 신사동 쪽이 더 핫하죠. 왜 이렇게 핫해졌을까요? 대기업들이 골목에 있는 빌딩을 매입하고 자기들 브랜드를 런칭하면서 약간 럭셔리 쪽으로 만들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팝업 매장도 뒤따라오고 있고, 그리고 상권이 성장하려면은 잠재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향후 한양아파트 재건축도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매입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신사동 쪽 라인이 상당히 핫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위치부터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압구정역 로데오역에서 동쪽은 청담동이고요. 서쪽이 신사동 라인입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현대아파트까지 이어지고 있는 그 메인 대로변이 한양아파트와 신사동 상권을 나누는 대로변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신사동 상권은 최근에 LF나 젠틀몬스터 같은 대기업들이 연속으로 매입을 하면서 골목을 브랜드화 시켰죠. 그러면은 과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큰 차이가 있냐? 제가 봤을 때 이 지역은 대로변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핫했고 지금도 핫한 편입니다. 골목 상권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공실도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골목 상권이 대로변보다 더 핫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이 많이 건물을 매입하면서 자기들 브랜드를 런칭을 많이 했죠. 성수대교 남단에 있는 LF 같은 경우도 대로변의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붙어있는 이면의 건물을 최근에 매입했죠. 매입 금액이 평당 1억 9천, 매매가로는 400억 정도 되고요. 젠틀몬스터 같은 경우도 자기가 임차에 있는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 평당 3억 5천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이면 건물을 매입했는데 그 평당가도 2억 8천입니다. 그리고 그 건물에는 자기들이 운영하는 모자 브랜드 어티슈를 런칭해서 그 지역을 젠틀몬스터 시켜버렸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이면에 있는 거리가 이런 럭셔리 브랜드로 재탄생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떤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왜 골목에 있는 빌딩까지 매입했을까요? 대로변에는 특별히 입점할 만한 건물이 없고, 이면에는 아까 얘기드렸던 것처럼 공실이라든가 매물이 나오다 보니까 아, 우리 브랜드 파워면 이면에도 충분히 매입을 해서 유동인구를 끌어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면은 자연스럽게 목적을 가지고 방문하는 그런 상권이 돼버린 거죠.
이렇게 팬덤이 있는 분들이 이면에 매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본인들이 스스로 상권을 만들어 간다. 즉 임차인 또는 건물주가 상권을 만들어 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역을 대로변 또는 도로별로 나눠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메인 대로변, 즉 북쪽이죠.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현대아파트 가는 그쪽은 지금도 예전도 그렇고 글로벌 브랜드로 많이 있고요. 대형 매장들이 좀 자리 잡았고 임대 수익도 안정적인 것들이 조금 우선입니다. 그리고 평당 2억 중후반 정도로 시세가 형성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이면에 있는 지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얘기 드렸던 LF나 또는 젠틀몬스터, 스타벅스 이런 파워 있는 브랜드들이 계속 들어와 있고요. 팝업 스토어라든가 감성 카페 또는 뷰티 업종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SNS의 노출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또 다른 유동 인구를 계속 마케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주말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당 매매가 시세는 2억 초중반 정도가 보편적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쨌든 뭐 젠틀몬스터라든가 이런 어떤 럭셔리 업체들이 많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이 지역 자체가 뷰티 업종들이 많아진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또 다른 이유로 보면은 뷰티 업종이라 그러면은 뭐 유명 헤어샵이라든가 피부 클리닉, 네일샵이라든가 관련된 샵들도 좀 많아졌고요. 이런 업종들은 상부층에 좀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 자체가 20대에서 40대 정도의 여성분들이 많이 출몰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좀 관심 있는 업종들이 자연스럽게 많이 모이게 된 거고요. 또한 그런 분들이 명품 소비가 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명품 쇼핑에 관련된 그런 업종들이 더 계속 들어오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신사동 쪽의 골목 상권에 대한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은 신축 건물보다는 리모델링이라든가 아니면 외관만 리뉴얼한 그런 어떤 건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건물들이 대부분 다 용적률을 꽉 차게 지었거든요. 그래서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새로 건물을 지어봐야 용적률에 대한 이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면적을 똑같이 갈 수밖에 없는데 공사비가 많이 드는 신축보다는 기존 건물을 그대로 활용하는 그런 어떤 형태의 시공이 많은 편인데, 그것 또한 그 맛을 잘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좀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타 지역에 비해서 이 지역의 특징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이 지역의 상권의 변화에 대한 얘기고요. 어쨌든 상권이 성장하려고 그러면은 뭔가 잠재하고 있는 에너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북쪽을 접하고 있는 한양아파트가 있습니다. 한양아파트도 지은 지 40년이 넘었고 이 한양아파트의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한양아파트가 재건축되면 더 고급 주거단지가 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은 그 주변에 있는 상권도 자연스럽게 고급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대 심리도 이 지역의 메리트를 더 느끼게 해줄 수 있고 매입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왔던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은 MZ와 외국인들을 더 많이 유입하면서 앞으로도 더 브랜드 주도형 상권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더더욱 SNS에 더 핫하다 핫하다 이런 얘기도 더 많이 나올 거고요. 자, 이 압구정 로데오에 대한 신사동 상권을 이해하시려고 그러면은 대로변은 안전성에 좀 집중해 보시고요. 골목은 성장성과 그리고 브랜드의 어떤 스토리에 대해서 집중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떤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어떻게 건물 관리할 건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매입 결정 여부가 달라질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빌딩로드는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